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운정 3지구 화룡점정이라고 하죠. GTX운정역 주상복합부지가 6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과연 어디가 좋을까요? 세대수와 층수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주상복합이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한번 보면서 입지가치라든지 이런 6개 부지를 보면서 어디가 어느 측면에서 좋은지 한번 살펴보는 가볍게 봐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어디가 좋을까요? 설명드리기 전에 30초 광고 영상 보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룡점정, 용을 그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린다는 뜻으로 가장 요긴한 부분을 마치고 일을 끝냄을 말해요. 운정신도시의 완성, 운정 3지구의 분양의 완성은 대미를 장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GTX 운정 역세권, 초역세권 걸어가는 이 주상복합부지 6개가 대미를 장식하고 활용점정이 될 것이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GTX 운정 역세권은 이미 운정 3지구 지구단위계획의 특별계획구역으로 묶여있죠. 올해 LH에서 특별공모를 실시할 예정이고 아주 세심하게 그리고 조감도 투시도까지 다 제출해서 완성작 멋진 스카이라인까지 보면서 이 6개 부지에 대한 건설사가 결정이 되거든요. 별들의 전쟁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든 시행사나 건설사들이 눈독을 들이지 않을 수가 없는 초특급 부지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운정 3지구 분양의 꽃이 될 것이다. 대미를 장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상복합부지 6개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운정 3지구 GTX 역세권 주상복합부지입니다. 자, GTX 운정역이 바로 여기죠. 여기. 지금 빨간색에서 보이시려나요? 여긴데요. 뭐 말할 가치가 없죠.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가 최고의 입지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GTX의 초역세권이다. 파주 운정신도시에서는 부동산 가치로서는 최고의 지금 가치를 평가받고 있는 GTX의 그냥 지하로 연결되는 주상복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특별계획구역 지구단위 계획을 보면은 운정 3지구 특별계획구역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면 이 주복부지가 공동주택인데 업무시설 오피스텔을 제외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주상복합도 사실 주상복합은 그냥 주상복합이 정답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얘기할 때 1, 2, 3층에 뭐 이렇게 상업시설이 들어가고 그 위에 오피스텔, 아파텔이라고 얘기하죠. 주거용 오피스텔이 이렇게 뭐 아파트처럼 들어가면 이것도 주상복합이라고 얘기하고, 또 1, 2, 3층에 이렇게 상업시설이 들어가고 위에 이렇게 또 아파트로 이렇게 청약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있으면 이것도 주상복합이라고 얘기하는데, 운정 3지구 GTX 역세권의 주상복합은 오피스텔이 제일 있기 때문에 아파트 주상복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랑 조금 비견될 것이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P1, P2 경의선 라인 쪽에 있는 P1, P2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700세대 뭐 800세대 예상되고 있고 주거용 오피스텔이 2000세대 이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잖아요. 그런 차이점이 있다. 주상복합은 주상복합이란 표현 자체가 맞는 것이지만 주로 사람들의 대중적으로는 위에 오피스텔이냐 아파트냐 요걸로 좀 갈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6개 부지는 아파트다. 그냥 아파트 청약이랑 똑같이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 필요한 거고요. 모든 아파트 청약에 필요한 조건들은 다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요 네모난 박스인데 이게 300과 60%잖아요. 이게 건폐율과 용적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적률이 300%고 건폐율이 60%이기 때문에 아마 이 주상복합을 낙찰받은 그런 1군 브랜드, 아마 1군 브랜드들이 다 들어오겠죠? 브랜드들은 건폐율을 줄이고 용적률을 최대한 높여가지고 건물을 높게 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운정 3지구 GTX 역세권 주상복합 부지의 세대수 정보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6개가 주복 1, 2, 3, 4, 5, 6 이렇게 6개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다 크기가 일단은 획지 면적이 그냥 땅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땅의 크기가 뭐 엄청 차이가 나진 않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주복 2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가 나죠. 여기 보시면은 한 14,318 제곱평방미터니까 가장 큰 게 어디죠? 주복 1인데 여기 주복 1과 2가 가장 크고 가장 적은 것인데 여기서 약 한 7,000 제곱평방미터 정도 차이가 난다. 세대수도 100세대 이상 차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복 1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대형평수 있죠. 대형평수 있고요. 이렇게 486세대로 구성이 돼 있고, 요 세대수를 보실 때는 60초가, 전용 60초가 85 이하가 216세대, 85초가가 좀 대형평형대라고 보시면 돼요. 270세대. 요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상복합 2는 326세대, 주복 3은 472세대, 주복 4는 472세대, 주복 5는 422세대, 6은 422세대로 이걸 다 해도 2600세대밖에 되지 않아요. 제가 지금 이제 어디가 좋을까 이런 재미 삼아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건 별들의 전쟁이고 토지 낙찰도 별들의 전쟁이겠지만 건설사들이 아주 초대형 일류 건축사 사무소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아마 여기 특별설계 공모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낙찰 받는 것도 어렵겠지만 낙찰 이후에 이거 청약받는 건 더 하늘의 배따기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 다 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무조건 다 좋다, 무조건 다 집어넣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디가 더 좋냐 이런 부분은 그냥 재미 삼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랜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브랜드에 대한 얘기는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주복은 브랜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한 가지 제가 전에 주상복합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주복을 이렇게 LH에서 묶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6개의 브랜드는 아니다. 6개의 브랜드로 LH에서 각각 다 6개를 다 별도로 시공사 컨소시엄을 구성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묶을 수도 있습니다. 묶게 된다면 보통 이렇게 묶겠죠? 요쪽 북쪽 권역을 이 두 개를 하나의 건설사에게 넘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하나의 건설사에 넘길 수도 있고 여기를 하나의 건설사에 넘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묶어서 3개 단위로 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게 세종시도 이런 식으로 했던 부지가 있죠. 제가 보여드릴 건데 리더스포레가요. 요렇게 하고 나서 만약에 이 중에 뭐 여기가 이렇게 하나를 묶였다. 한 개 건설사가 된다 그러면 이게 1단지가 되고 이게 2단지가 되고 보통 이걸 육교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서 커뮤니티 시설을 서로, 서로 연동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뭐 만들어내기도 하기 때문에 이 특별설계 공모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고 아파트 브랜드, 주상복합 브랜드가 6개가 나올지 3개가 나올지 2개가 나올지 뭐 몇 개가 나올지는 이 설계 공모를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건폐율은 60% 이하고 용적률이 중요한데 주거가 270% 이하잖아요. 이걸로도 충분히 고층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인근 지역이 대부분 28층에서 뭐 26층 혹은 이 30층까지 최대 30층까지 아파트가 건물이 올라서기 때문에 이 주복부지들은 적어도 35층 이상이 되지 않느냐. 지금 추세로 보면은 49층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 높이는 아마 49층으로 예상하시고 적어도 35층 이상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용적률과 건폐율의 예시를 보시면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잠깐 한번 말씀드렸지만 요런 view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런 view. 멋있죠? 굉장히 멋있다. 이런 주상복합. 저는 이런 거에 좀 약간 로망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주상복합의 로망이 있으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고층에서 바라봤을 때 그런 주거를 여기서 한다면은 거기다 이렇게 이게 GTX 역사의 조감도라고 주복부지의 조감도라고 한다면 이렇게 지하로 상업시설 통해서 GTX 역사까지 연결된단 말이죠. 정말 멋들어진다 이렇게 표현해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요 세종 리더스 포레가 이게 지금 층수가 두 가지로 나뉘었는데 이거를 1단지, 2단지를 묶어가지고 그 하나의 건설사 컨소시엄으로 줬단 말이죠.
그래서 한쪽은 49층까지 지고 한쪽은 37층까지 지었어요. 근데 요 1단지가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운정 3지구의 주복부지랑 되게 비슷하단 말이죠. 이게 하나의 예시가 될 수가 있어요. 요 용적률도 똑같고요. 건폐율도 마찬가지로 똑같았어요. 이런 기준으로 해도 충분히 요런 view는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걸 제가 설명드리는 거고, 세대수도 여기도 343세대였잖아요. 그래서 요런 정도의 스케일은 나오지 않을 것이냐 이렇게 판단하고 상당히 멋지게 그런 view가 스카이라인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져보는 거죠. 최신 주상복합 아파트의 트렌드를 하나 좀 설명드리면, 주상복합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가장 큰 게 뭐였죠? 환기였잖아요. 환기. 그리고 판상형이 과거에는 좀 없었습니다. 판상형이 없고 대부분 이런 식으로 타워형으로 돼가지고 좀 약간 구조가 아파트랑은 좀 차별화가 많이 됐었어요. 과거 주상복합들은요. 근데 최근에 주상복합 트렌드들은 다 이렇습니다. 다. 요게 지금 메인이에요. 요 밑에 있는 것들. 이런 기본적으로 아파트에 들어가는 마토프 구조의 판상형을 최대한 많이 넣으려고 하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주상복합을 짓다 보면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조형미, 주상복합의 조형미를 따지다 보면 이렇게 틀어지거나 이런 데라든지 뭐 이렇게 약간씩 틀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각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각이 나오는 부분들은 이렇게 타워형으로 간단 말이죠. 어쩔 수 없이 타워형을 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한데, 이 구조에 따라서 대부분 판상형을 넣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냥 아파트랑 비슷한 평면도가 나온다. 그리고 발코니도 이렇게 다 구성을 해줘요, 요즘에는요. 그래서 최근에는 트렌드가 환기 부분도 아파트랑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6개 부지 중에 어디가 좋을 것이냐라는 말씀을 드리기 전에 가장 먼저 주복의 장단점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나서 그거에 대비해서 이 6개 부지의 좀 장단점 어디가 좋을지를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GTX 운정 역세권 주상복합의 장점을 봤을 때 이건 사실 일반 주상복합의 장점이랑 똑같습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데, 이거는 지금 의정부의 그 스카이, 의정부 더 스카이였죠? 스카이 자이라고, 자이입니다. 자이. 아, 이번 주복부지에 또 자이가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완판을 했거든요. 완판을 했는데 보기만 해도 멋있죠. 커뮤니티 시설로 고층에 이런 sky view 이용자들, 여기 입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휴식 공간도 있고 피트니스 센터도 이렇게 고층에 있기 때문에 view가 아주 기가 막히죠. 운정 3지구로 따지면 운정 신도시를 다 바라볼 수 있는 기가 막힌 view, GTX 역세권의 view를 가져가면서 이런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 주상복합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겠죠. 운정신도시의 영구적인 랜드마크로 자리하게 됩니다. 이 주복부지들은요.
그리고 보통 고층 및 고급 자재 커튼월룩으로, 커튼월룩이란 건 이런 통유리 시공을 얘기하는 거고요. 외부가 멋지죠. 또 이게 지금 GTX 운정 역사로 이 지하랑 여기 지하도 상업시설로 구성이 되고 옆에 또 상업시설로 또 연결이 되고 GTX 역세권까지 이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돼요. 지하 1층으로 내려와 가지고 GTX 운정역을 이용한다. 그리고 상업지도 지하로 이용이 가능하다. 이런 연결성, 소통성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 5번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6번 운정 최고의 상업지 역세권. 지금 상업지 아주 좋은 상업시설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들어선다면 여기 주복부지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 이런 아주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주상복합은 아무래도 멋있죠. 이런 멋들어짐과 고층 전망 view, 그리고 상업지 역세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그런 입지 가치는 장점은 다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단점도 말씀해 드려야죠. GTX 운정 역세권 주상복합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분양가 관리비가 비쌉니다. 특히 분양가는 주상복합은 분양가가 비쌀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운정 역세권도 별들의 전쟁 1군 건설사들이 대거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너도 나도 여기를 낙찰받고 싶어 할 것이기 때문에 분양가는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관리비가 또 비쌌죠. 주복은 아파트에 비해서 관리비가 비싼 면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거 공용 면적이 뭐 엘리베이터라든지 이런 공용시설들이 아파트에 비해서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관리비가 많이 나오죠. 근데 요새는 그나마 인근 아파트 대비해서 예전처럼 엄청 많이 비싸진 않고 관리비도 이제 아파트 수준으로 그보단 비싸겠지만 많이 저렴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코니 그 베란다 서비스 면적이 없기 때문에 같은 평수 대비 적은 실평대 면적이 나온다. 주상복합의 34평은 아파트의 25평보다 살짝 큰 정도 비슷한 수준 이렇게 보셔야 돼요. 한 단계씩 조금씩 낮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요것도 많이 이제는 실평을 빼려고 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실제로 평면도라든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봐야 돼요. 그리고 환기에 취약한 부분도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화재에 취약하다. 이거는 뭐 정말 조심해야죠. 고층이다 보니까 화재가 나면 정말 큰 위험성을 가지고 있죠. 물론 이런 화재는 절대적으로 발생하면 안 되겠죠. 이런 거를 가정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생각 자체 안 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재는 취약한 것이 맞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의정부 자이스카이 위에서 본 이 평면도인데 위에 보면 이렇게 헬리콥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헬리콥터도 내릴 수 있는 이게 화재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시설들을 의무적으로 소방시설들을 다 갖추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주상복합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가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이 부분이거든요. 학군 구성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 초역세권이고 상업시다 보면 일종 근린생활시설이라든지 일종 위락업종들이 들어가는 상업시설들 건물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 교육 환경에 그렇게 썩 엄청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또 소음이라든지 뭐 먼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이들 학교, 아이들이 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좀 아파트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스카이더 자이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를 이렇게 건물 한 동네에 이렇게 만들어 놓는단 말이죠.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보완을 하려고 하고 있지만 아파트처럼 이렇게 놀이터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단지 내에서 이런 개념은 없다. 이런 것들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재건축 측면에서 투자 가치가 떨어져요. 대지 지분율이 적다는 거예요. 이거는 요걸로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이렇게 한정된 대지 면적을 가지고 세대수를 최대한 끌어올려 가지고 이렇게 고층으로 짓다 보니까 이 고층의 밑에 있는 땅의 면적은 작단 말이죠. 이게 대지 지분율이라고 하는데 보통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대지 지분율이 다 나와 있죠. 아파트에 비해서 대지 지분율이 적기 때문에 재건축은 크게 기대할 수가 없다. 이게 아파트랑 좀 다른 거예요. 그런 부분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몇 가지 어디가 좋을까라고 했을 때 이제 운정 3지구 지도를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일단 재미로만 보세요. <laughs> 당첨되면 무조건 들어가서 사세요. 뭐 전매 제한, 뭐 실거주 의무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당첨되면 그냥 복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학군적인 측면을 볼게요. 아까 주복부지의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학군 갑은 역시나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자이, 그리고 한신 더 휴, 여기 행복, 그리고 여기 이제 공공분양 예정지고 민영주택 여기도 이제 브랜드 나오겠죠. 이쪽과 같이 섞여 있는 여기가 지금 운정신도시 명품 최고의 학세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복 1, 2부지는 이쪽으로 지금 다니기가 좋잖아요. 굉장히 학군은 갑이다. 주복 1, 2가 학군은 갑이에요. 근데 단점은 이쪽으로도 건물이 들어서고 여기도 건물 들어서고 여기도 건물, 여기도 건물, 여기도 건물이다 보니까 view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거 뭐 모든 걸 다 가져갈 수는 없겠죠. 그리고 주복 3부지는 여기는 전망도 괜찮은 호실이 있을 수 있고요. view도 이게 짬뽕 된 거죠. 그래서 요 서부권 쪽으로는 요쪽은 view가 안 나와요. 요쪽은 view가 안 나오는데 요쪽은 view가 또 뻥 뚫려 있단 말이죠. 이게 청룡두천 수변생태공원이 이제 이렇게 물이 여기까지 흐르고 수변 수공 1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수변생태공원 1이고 이 수공 여기 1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또 수변생태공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청룡두천 수변생태공원이 쭉 위로 이어지는데 이쪽은 건물이 없으니까 건물이 물론 저 위쪽으로는 생깁니다만 여기 봤을 때는 영구 조망권을 획득하는 거죠. 그냥 쫙 잘 보인다. view도 잘 나오고 특히 또 걸어 나와가지고 그냥 슉 횡단보도 건너가면 이런 공원을 바로 직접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니까 전망과 view 짬뽕은 주복 3이 좋지 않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전망갑은 주복 6이에요. 주복 6이 남서향, 남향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남동향인가요? 남동향, 남향 쪽을 바라볼 수 있는 영구 조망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단독주택 용지인지 점포주택, 겸용주택이 섞여 있는지는 확인해야 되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 4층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보이고 여기서도 보이고 요렇게도 보이고 요렇게도 보인단 말이죠. 제가 여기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여기 끝에 있는 동 2700 몇 동이었죠? 그 동에서 여기를 바라본 적이 있어요. 전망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는 이 심학산 지하차도에서 약간 또 더 떨어져 있어서 소음은 아이파크보다 조금 덜 할 수도 있고 또 요렇게 또 view가 이렇게 잘 나온다. 기가 막힌 view를 가져갈 수 있다. 주복부지 6군요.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음 부분은 이 주상복합 부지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된 특징이에요. 이 안에 상업지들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에 비해서는 소음이 좀 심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좀 재미 삼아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소음도 없고 view도 잘 나오고 모든 것들을 다 GTX 역사도 걸어가고 이런 것들을 다 충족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좀 소음이 좀 심할 수는 있어도 view는 잘 나올 수 있고 또 공원을 가까이 끼고 있지만 또 앞에 건물에 좀 막힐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믹싱되어 있기 때문에 주복 1, 2, 3, 4, 5, 6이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한번 이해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복 1, 2가 역시나 갑입니다. 주복 1, 2 요쪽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운정 3지구에서는 가장 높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한번 새벽에 한번 영상을 녹화를 해봤고요. 오늘 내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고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는 UBOPPO고요. 운정 3지구 지금 청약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많은 소통 지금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앞으로 좋은 결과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